너무 가까운데요? 모금까지 다 보이겠는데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어떤 역할 맡으시고 어떻게 참여하시게 됐는지 인사 말씀 간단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남의 집 시나리오 쓰고 연출한 차정윤이라고 합니다. 저희 영화가 드디어 내일 개봉인데 개봉 하루 전날 이렇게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주인공 배우 두 분 오늘 같이 했습니다. 옆에 영서 배우님부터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준영 역할 맡은 도영서입니다. 저한테 너무 이렇게 소중한 영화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어서 <laughs> 너무 행복하고요. 저희 영화 되게 따뜻하고 햇살 같은 영화입니다. 이 순간이 여러분들한테도 오래오래 기억 많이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만남의 집에서 태저 역할을 맡은 송지효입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영화 다들 보셨나요? 아직 안 보셨죠?
아니요.
영화 혹시 저희 영화 스토리는 아시고 오셨죠? 아, 네. 저 영화 실제 제가 아까 라디오에서도 얘기했지만 저희 로케이션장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도와드리러 가야 되나요? <laughs> 네. 로케이션장이 실제 저희가 정말 가서 찍은 곳이어서 이렇게 큰 스크린으로 보면 여러분들 정말 생동감 있게 더 라이브하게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정말 저희 영화 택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쌀랑한 가을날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시간 꼭 <laughs> 네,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저희 시간이 조금 있는 관계로 감독님께서 저희 영화 어떻게 기획하고 만드셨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실제로 울고 있진 않지만 마음속으로 눈물이 줄줄 흐를 정도로 되게 감격스럽고 혼자 만남의 집을 준비한 기간이 워낙 길기 때문에 이 배우님들을 만나기까지도 오래 걸렸고 여자 교도관을 주인공으로 한 이야기를 쓰겠다고 마음을 먹고 한 4년, 5년의 시간이 이렇게 흐른 것 같아요. 개봉을 하기까지.
어려움도 많이 있었고 실제로 여자 교도관 분들 그리고 실제 수감 생활을 하셨던 여자분들, 출소자분들까지 만나 뵙고 긴 시간 취재하고 쓰게 된 시나리오고요. 누군가한테 저는 이전까지는 항상 저를 위한 이야기를 썼던 것 같은데 만남의 집은 좀 다른 사람들한테 좋은 뭔가를 주고 싶다는 마음으로 처음 쓰게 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실제로도 좀 힘든 시기에 이 시나리오를 쓰면서 여기 연기하신 준영 그리고 태저 인물에게 제가 위로를 많이 받았거든요. 그리고 나서 배우님들 만나고 사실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영화에는 연기를 못하는 배우님이 한 분도 없어요. <laughs> 저희 다 너무 훌륭한 배우님들을 만나서 그 면에서도 되게 저는 감독으로서 자부심이 있고요. 최강 라인업이라고 생각해요. 캐스팅도. 그리고 실제 추운 겨울에 한 2년 전, 거의 2년이 다 돼가는데요. 2년 전쯤에 촬영해서 개봉까지 이르고 내일 개봉을 앞두고 있다는 게 사실 믿기지가 않습니다. 내일이 되면 믿기겠죠. 근데 개봉 전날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laughs> 알았어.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보시고 좋으셨다면 많이 주변에 이야기도 해주시고 인터넷에 글 짧게라도 남겨주시는 게 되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영화 잘 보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지금 어제 내일 바로 개봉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미리 보시는 것도 행운인데 이렇게 무대 인사까지 하시게 돼서 만나보시게 돼서 좀 운이 많이 좋으신 분들이 여기 모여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중에 가장 운 좋은 분 한 분을 뽑아서 저희가 사인 포스터를 증정해 드리려고 해요. 방법은 우리 영서양과 단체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살아남으신 한 분에게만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이제 보시고 약간 양심에 어긋나시는 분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이기셔야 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네, 가위만 남아주세요. 네, 바로 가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만 남아주세요. 네, 가위바위보! 보자기만 남아주세요. 네, 지금 한 세 분 남았거든요. 요 중에 판가름 나겠네요. 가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묵! 진짜요? 한 분이세요? 오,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 배우분들 사인이 다 있는 포스터니까 네, 좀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상영 전에 만나뵙게 돼가지고 굉장히 반갑고 마지막으로 인사 한 번만 드리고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위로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